더워요. 더워요.
아, 뭐.
더워.
그렇죠. 여러분들이 더운 것만큼 하겠습니까, 제가? 아, 아무튼.
그럼 더워.
뭐라고? 어?
덥다고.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 <laughs> 아니, 복장 좀 내가 알아서 좀 하게 하시고. 저희가 어, 원래 이번 공연을 기획하면서 분명히 우리 모두가 이번에는 객석 난입을 안 하는 걸로 한번
네.
분명히 그랬거든요. 저기 계신 분들이랑 같이 회의를 할 때.
왜요?
근데 리허설을 하는데 계단이 누가 봐도 떡하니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케이. 그래서 어제 한번 객석 난입을 했습니다. 근데 아까 쉬, <laughs> 쉬고 있는데 아 저희 수행팀 선생님께서 동선 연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영상, 영상을 보내주시는데 저희 수행팀 선생님한테 한번 제가 연습하는 그대로 가겠습니다. 그래서 연습한 대로 하기 싫어서 아까 홧김에 한번 내려가 봤습니다. 이제 여섯 곡 저 물을 아까 짜신 대로 저 데려가 주시면 제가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다음 곡.